자, 260번 문제입니다. 자, 인수분해로 옳은 것을 찾은 문제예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합차 인수분해 여러분들 보이시죠? 1번. 자, 4x 전체 제곱, 자, 마이너스 6y 전체 제곱 이래 가셔도 자, 원식의 변화 없죠? 자, 합차의 인수분해로 4x 플러스 6y, 그 다음에 4x 마이너스 6y 이래 가시면 되겠죠? 자, 얘를 2로 끊어내주면은 2에 자, 2x 플러스 3y가 되고, 자, 얘도 2로 끊어내주면은 자, 얘가 4가 되겠죠? 예, 얘가 4가 되면서 2로 끌어냈으니까 얘는 2x 마이너스 3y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되는데, 오, 요 2가 돼 있으니까 4로 바꿔주면 맞는 거다. 그치? 얘는 틀렸어요. 자, 2번 갈게요. 자, 얘는 딱 봐도 덜했네요. 얘 인수분해 덜했죠? 얘 뭐야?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해야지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에요. 완벽하게. 자, 얘도 틀렸어요. 자, 얘는 3번은 공식에 의한 인수분해다. x세제곱 플러스 8이라고 하는 거는 2의 세제곱이죠. 자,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그런 다음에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꿔라. 두 개를 곱해라. 뒤에 거 제곱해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플러스 돼 있죠. 마이너스인데. 예, 3번 틀렸습니다. 자, 4번은 완전 제곱꼴을 이용해서 합차를 이용하는 자, 그러한 인수분해 같아. 4번 한번 해봅시다. 자, x제곱. 자, x제곱. 마이너스 앞으로 끌어낼게요. 자, y제곱 마이너스 2yz 플러스 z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y, y, z, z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자, x 마이너스에 y 마이너스 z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갈로 쓸 필요 없죠. 자, x제곱. 자, 앞에 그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합차 인수분해죠. 앞에 게 x, 뒤에 게 y 마이너스 z입니다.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니까 부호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x 플러스 y 마이너스 z 맞고요. x, 예, 맞네요. 정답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얘도 한번 해볼까요? 자, a는 3차고요. b는 2차죠. 자, 그냥 할게요. 얘를 a로 꺼내봐. a제곱으로 꺼내봐. a제곱으로 꺼내면은 a 마이너스 c가 되겠죠. 자, 얘를 마이너스 b제곱으로 꺼내보세요. a 마이너스 요렇게 되겠죠. 자, 분배 가주면은 같은 식 확인됩니다. 자, 공통인수 a 마이너스 찾았으니까 공통인수 a 마이너스 c로 꺼낼게. 남는 게 a 마이너스 b제곱 남네요. 그럼 얘는 합차 공식에서 얘는 자, a 마이너스 c는 그대로 가고 합차에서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로 가시면 되겠죠. 아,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여기까지는 맞는데 얘가 지금 부호가 틀려져 있네. 그래서 5번도 틀렸어요.
자, 정답은 4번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앞에서도 한번 해봤죠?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는 것끼리 분배를 가시면 됩니다. 자, x하고 x 플러스 3 곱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3x가 되고요. 자, 요렇게 분배해주면은 x제곱 2x x니까 3x 1에 전개해주니까 플러스 2, 얘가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자, 같은 게 보입니다. 치환할게요. 얘를 a. 그러면 a, a 플러스 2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전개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4가 되고 4, 6, 24 아닙니까? AA 대각선 인수분해 하시면 되죠. 4, 6, 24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얘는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6이 될 겁니다. 자, 원상복귀 할게요. 원래 a 값이 x제곱 플러스 3x였죠? 마이너스 4. 원래 a 값이 x제곱 플러스 3x였죠? 플러스 6. 그죠? 자, 얘는 지금 또 인수분해가 안 되죠. 얘도 안 되죠. 자, 인수인 거 찾는 거니까요. 자, 요거 찾읍시다. 아, 요 부호를 잘못 썼죠, 제가. 이 마이너스인데, 그러면 a 자리에 x제곱 플러스 3x 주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네. 그치? 어쩐지 답이 없다 했다. 자, xx 1, 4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주면 되죠. 그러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4. 자, x제곱 3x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인수 찾읍시다. 예, 2번에 있네요. x 플러스 4, 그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이렇게 된대. 자, A, B, C, D를 구하시오. A, B, C, D는 양수라 그랬고요. 자, 보기차식의 인수분해인데, 자, x의 4제곱. 그러면은 보자. 일단 문제 적을게. 4x제곱 플러스 16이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다. x의 4제곱 플러스 8x의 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4x의 제곱 하면 같은 식 맞아요? 계산해주니까 플러스 4x 같은 식 맞죠? 자, x제곱, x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거 보여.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하니까 x제곱 플러스 4 또 제곱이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2x 전체 제곱을 쓸 수 있죠. 자, 앞에 거가 얘고 뒤에 거가 얘입니다. 그러면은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이렇게 내주면 되죠. 예, 끝났는 것 같은데요. 그럼 A가 얼마예요? 2죠. B가 얼마예요? 4죠. C가 얼마예요? 2죠. D가 얼마예요? 4죠. 이렇게 되죠. 자, A, B, C, D의 자, 합을 구하라, 그죠? A, B, C, D는 다 양수 조건 만족합니다. 자, 얘들 다 더해준 게 답이니까 요게 6이죠. 요것도 6이죠. 더해주니까 정답 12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또 볼게요. 자, 공통인수 구하는 문제인데요. 따로따로 인수분해 해도 되고요. 저는 자, 이 방법으로 가버릴게요. 자, 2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9를 자, 얘가 x의 4제곱 플러스 5x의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돼 있죠.
예. 자, 그러면은 봐라. 따로 얘 인수분해하고 따로 얘 인수분해 할 수도 있어요. 풀이 과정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하셔도 돼요. 하지만은 이런 방법도 있다. 두 개를 빼버릴 거예요. 그럼 얘 날라가죠? 뺄 거 없죠? 자, 2x의 세제곱. 얘에서 얘 빼주니까요. 마이너스 4x의 제곱. 얘에서 얘 빼주니까요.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겠죠? 자, 2로 한번 끌어내 볼게요. 2로 끌어내주면은 2에 x 세제곱 마이너스 2로 끌어내는 게 맞을까요? 우리가 조리제법 해야 되죠? 2로 끌어내도 되긴 되는데, 자, 그냥 갈게요. 자, 1 집어넣으면 0, 제로가 되는 x값 찾는 거야. 1 집어넣으면 음수 쪽이 커지니까 0 안 나오겠죠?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음수 쪽이 커져서 안 나와요. 2를 한번 해볼까요? 2 집어넣어주면 8, 16이 되죠? 자, 2 집어넣어주면요. 4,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8. 자, 0 안 나오죠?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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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숫자 크니까 2로 끌어낼게요. 자, 2에, 자, x 세제곱, 자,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해요. 그죠? 자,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을 우리가 찾을 건데, 이제 좀 낫네. 3 들어가면 0 되겠다. 보이세요? 3 들어가 보세요. 얼마 돼요? 27. 3 들어가 주면요. 9, 2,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9. 아, 됐다. 제로 나오죠? 그러면 3으로 조리제법 하는 거야. 계수 적게. 1, x제곱의 계수 마이너스 2, x 없다? 0 적어야 된다. 상수 마이너스 9. 자, 얘를 3 집어넣었을 때 0 나왔으니까요. 마지막에 0 나와야 되고요. 자, 첫 번째가 내려오시고요. 곱해서 3 더해서 1, 곱해서 3 더해서 3, 곱해서 9 더해서 0 되죠? 오케이, 좋아. 분위기 좋아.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상수 1차, 2차의 계수니까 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이때 공통인수, 자, 요거 보이세요? 공통인수 얘네요. 그죠? 예, 정답 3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따로따로 인수분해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해설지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조해서 하시고요. 아, 여태까지 배웠는데 이거 인수분해 한 정도는 하셔야죠. 예. 자, 264번입니다. x의 계수가 1인 두 1차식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자, 두 1차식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 자, x 최고차수가 2차, y 최고차수가 2차. 동차식. 그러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x제곱. 자, x 했는 거 지울게. x 있는 거 얘의 x 가지고 있죠? 자, x로 꺼내주면은 3y 마이너스 1x가 될 거고요. 자, 남은 거 다 정리할게. 2y제곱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뒤에 거 세 개 인수분해 되는 패턴 많이 보셨죠? 2y, y로 가시고요. 아래쪽에 2, 위쪽에 1 줄게요. 이쪽에 마이너스 플러스 주면은 인수분해 되네. 자, x제곱 3y 마이너스 1의 x 1에 적어주면은 플러스 2y 플러스 1. 자, 1에 적어주면은 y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요거 인수분해 하면 더 되죠? xx 더 되겠지 뭐. 2x, 2y 플러스 1, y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요. 자, 둘 다 플러스 주시면 되죠. 더해주면은 어차피 x 따라온다고 보시고요. 더해주면은 3y 두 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1 맞죠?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2y 플러스 1. 자, 요래 한번 적어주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자, 이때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됐어요. 그죠? x의 계수가 1인. 자, 이때 두 1차식 얘를 합하래. 자, 얘 합해주면 답이다. 그죠? 자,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이 되네요. 네, 정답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대요. 근데 인수분해 하려고 봤더니만 a를 모르죠. 자, 그러면 얘는 누구를 인수로 가졌어요? x-1을 인수로 가졌죠. 인수정리죠. 인수정리. 자, 얘는 x-1을 인수로 가진 거 아니야. 그럼 인수정리에서 이 1차식 0이 되는 x가 얼마예요? 2를 앞쪽 x자리 집어넣으면 걔가 뭐 된다? 0 된다. 자, 여기다 2 집어넣어봐. 8, 3, 24가 되죠? 2 집어넣어주니까 4a가 되고요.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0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8 이꼴 얘가 0 돼야 된다고요. 자, 4a 이거 계산해주니까 플러스 16이 나온다. 그죠? 16 이꼴 0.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그럼 a 자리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4로 바꿀게요. 예. 그럼 이 조리제법 하자. 자, 계수만 적자. 계수만 적자. 4, 3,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2. 그죠? 얘를, 자, 2로 하시면 되죠. 자, 2. 자, 첫 번째가 내려오시고요. 곱해서 6 더해서 2, 곱해서 4 더해서 마이너스 1. 자, 곱해서 마이너스 2 더해서 0이 되겠네. 그럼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은, 자, x 마이너스 2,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요렇게 되겠죠. 자, 한 번 더 인수분해 해야 됩니다. 3xx 1, 1. 자, 아래쪽에 플러스 위쪽에 마이너스 주시면요. 얘는 x 마이너스 2에, 자, 요거 먼저 적게 x 플러스 1, 그 다음에 얘 3x 마이너스 1 되죠. 예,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자, x 마이너스 1 보이시죠? 그럼 b는 1이 돼야 되겠네. 그래야지 x 플러스 1 나오겠죠. 자, 3x, 자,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c는 마이너스 1 들어가주면 됩니다. 아까 전에 a가 마이너스 4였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은 a가 마이너스 4였고요. b 값이 1이었고요. 마이너스에 c 값이 마이너스 1 됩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니까 플러스 2가 되고 계산해 주니까 예, 정답은 마이너스 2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얘를 인수분해하라 그랬어요. 복잡해 보이니까 치환을 하도록 할게요. 얘를 large A, 얘를 large B, 얘를 large C라고 둘게요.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얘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의한 인수분해죠. 네. 그럼 얘 공식 쓰면은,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플러스 3ABC가 되는 거죠. 야, 대문자 잘 가다가 소문자로 왜 갑자기 가고 그래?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 플러스 3ABC 이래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원상복귀 합시다. 자, 이 자리에 A 자리에 large A 자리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large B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Y 마이너스 Z, large C 자리에 Z 마이너스 X, 그죠? large A 자리에 얘를 집어넣을 건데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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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3 large A 자리에 X 마이너스 large B 자리에 Y 마이너스 Z, large C 자리에 Z 마이너스 X 이래 들어가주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여기 자리에 X 마이너스 Y 집어 B Y 마이너스 Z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거를 제가 샬라샬라 처리했다고요. 쌤, 왜 샬라샬라 처리합니까? 얘가 0 되거든. 딱 봐도. 마이너스 Y 플러스 Y 안녕, 마이너스 Z 플러스 Z 안녕, 플러스 X 마이너스 안녕. 얘가 0 돼버리잖아요. 그럼 얘 곱관계니까 얘가 다 0이 돼버리고 얘만 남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곱관계로 됐으니까 인수분해 되는 아주 재밌는 패턴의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문제는. 이게 답이에요. 네. 여러분들, 자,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열심히 계산한다? 열심히 이거 계산해. 열심히 계산해. <laughs> 또 이것도 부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열심히 계산한다. 막 제곱해서, 어? <laughs> 제곱인데 바로 전개할까? 막 이래갖고 하다가, 어? 얘가 제로 나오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연필 집어 던지죠. <laughs> 신발 이러면서, 그지? 아, 욕하는 거 아니에요. 신발, 신발 우리 신는 거. <laughs> 연필 던진 애들 꽤 봤어. 어? 한숨 쉬는 애들도 많이 봤고. 자, 그지? 여러분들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얘 먼저 <laughs> 계산해봐. 0 나온 케이스들이 꽤 많아요. 예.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을 인수분해 나가는 거다. 그지? 자, 4차 대칭형 인수분해죠. 그럼 x제곱으로 끌어내는 거 기억나시죠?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3, 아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x분의 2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죠? 자, x제곱으로 분배가지고 같은 식 확인도 되고요. 자, x제곱에, 자, 자리를 바꾸자.
자리를 바꾸자. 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먼저 쓸게. 이거 두 개 했는 거 지워버릴게. 헷갈리면은. 자, 요거 두 개에서 마이너스 2로 끌어낼게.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x분의 1. 분배하면 같은 식 맞죠? 마이너스 13 따라오시고요. 이렇게요. 그죠? 자, 얘를 x 플러스 x분의 1의 형태로 바꿔주라 그랬죠? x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1 전체 제곱. 얘 전개하면은 얘와 같아지는 건 맞는데 중간에 플러스 2가 더 생기잖아요. 그놈 없애야 되니까 마이너스 2 더 추가시키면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3이니까 마이너스 15 바로 갈게. 이렇게 계산. 마이너스 2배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를 large a라고 치환을 할게요. large a라고 치환하면은 옆으로 갑시다. 자, x제곱에 자, large 중괄호는 이제 필요 없을 것 같다. 자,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5가 되고, 자, 인수분해 하면은 aa 3, 5, 15 큰 쪽에 마이너스, 작은 쪽에 플러스. 자, x제곱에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x제곱에 a는 원래 x 플러스 x분의 1이었죠? 3. 자, large a가 원래 값 x 플러스 x분의 1 집어넣고 마이너스 5. 자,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x를 두 번 곱하는 문제죠. 두 번 곱하라는 얘기죠. 한 개의 x를 1로 분배하고 한 개의 x를 1로 분배하라 그랬죠. 그래야지 답이 있다 그랬죠, 제가. 자, 1에 분배하면요, x제곱. 3 먼저 분배할게요. 3x. 1에 분배하면요, 약분되어서 플러스 1. 자, 여기다 x 분배가주면은 x제곱. 여기 먼저 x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5x. 여기 x 곱해주면은 약분되어서 1. 이렇게 되겠다. 자, 얘를 답을 찾아주면은, 자, 4번 아니면은 3번이고, 4번 아니면 3번이고, 마이너스 있어야 되니까 얘네. 예, 정답 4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왜 손을 떨고 그러니. 자, 여기까지입니다.